네, 이제 오늘은 인문학이 무엇인지, 지금 이제 대한민국에 인문학이 열풍이 불고 있는데 인문학이 정확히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인문학에 대해서 전반적인 배경 지식을 좀 이렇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문학은 말 그대로 사람인의 그럴 문, 그 배우라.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글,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인문학은 뭐 대표는 문사철, 그러니까 문학, 역사, 철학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문사철이 인문학의 대표이지만 사실은 사람에 대한 학문, 사람에 대한 모든 책은 다 인문학에 저는 이제 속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자, 사람에 대한 거라면 꼭 문사철만 아니라 음악, 사람에 대한 걸까요? 사람하고 상관없는 걸까요? 그러면 음악은 사람하고 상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음악도 인문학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뭐 미술도 마찬가지고 체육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종교는 인문학일까요? 인문학이 아닐까요? 사실 종교도 인문학입니다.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문학이라는 것은 사람에 관련된 모든 장르를 저는 인문학이라고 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어요. 그런데 자, 인문학은 사람에 대한 글인데 저는 이걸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은데 인문학은 사람을 위한 학문이다. 사람에 대한 글인데 사람에 대한 책인데 왜 인문학을 쓰느냐? 그거는 사람을 위해서. 그러니까 사람이 보다 더 행복하게, 보다 더 풍요로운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인문학이 저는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인문학은 사람을 위한 학문이다. 그래서 모든 장르에 이제 인문학이 그래서 이렇게 접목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사람을 위해서. 사실 지금 인문학이 이렇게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그 인문학의 바람의 진원지는 어떻게 보면 스티브 잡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인문학이 이렇게 바람이 일어나게 된 계기가 스티브 잡스. 왜 그러냐면 이제 스티브 잡스가 애플을 세웠잖아요. 그런데 너무 애플이 잘 됐어요. 그래서 잘 됐는데 스티브 잡스가 어떻게 하다가 저런 사람이 되었는가를 보니까 그 리드 대학이라고 하는 인문학으로 유명한 대학을 나왔다는 거예요. 거기 출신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공부하면서 인문학 서적을 읽고 인문학적인 배경, 인문학적인 토양을 갖춤으로써 애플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세우게 되었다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인문학을 하면, 이렇게 부자가 되는 거구나. 인문학을 하면 저렇게 창조적인 아이디어, 창조적인 인재가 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인문학이 이렇게 바람을 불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인문학에 대한 접근이 꼭 뭐 부자가 되고 또 창조적인 인재가 되고 또 뭐 거대한 기업을 세우고 하는 게 목적은 또 아닌 것 같아요. 또 스티브 잡스도, 자, 스티브 잡스가 좀 디지털 혁명을 좀 일으켰잖아요. 근데 스티브 잡스의 사고에는 뭐가 있느냐? 사람을 위한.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애플을 만들기 전에는 대부분 디자인이 좀 무시가 되었어요. 대부분 기업에서 만드는 제품들이 그냥 효율만을 따지는 거죠. 이게 좀 기능만 잘 발휘가 되면 되었는데, 스티브 잡스가 인문학적 소양으로 디자인 예쁘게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기계에 곡선이 들어가기 시작했고, 칼라가 들어가기 시작했고, 그렇게 인문학적인 소양에서 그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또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을 개발할 때 어떻게 했느냐? 세 번만 이렇게 터치를 하면 어느 곳이든 들어갈 수 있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사실은 사용설명서가 필요 없이 누구나 스마트폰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세 번만 터치하면 내가 가고 싶은 어느 곳이든 들어갈 수 있어야 한다 라고 단축시킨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을 위해서, 사람의 편리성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인문학을 지금 읽고 있는데, 인문학의 방향, 인문학의 목표가 약간 뭐 부자가 되고 약간 천재가 되고 이런 쪽으로 이렇게 많이 방향을 잡고 있는데, 사실은 그것보다는 사람을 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래서 나도 인문학적인 내가 소양을 갖춘다는 것은 더 이상 나를 위한 삶보다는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사는 사람으로 변해간다는 것. 그래서 사실 이제 모든 분야에 인문학이 접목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모든 곳에서 사람을 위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지금 현실을 보면 좀 많이 안타까운 부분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자, 교육. 교육에 인문학이 접목이 되면 이제 사람을 위한 교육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이제 교육 현실을 살펴보면 학교에서 정말 인문학 정신이 학교에서 이렇게 실현이 되면 학교가 학생을 위한 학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위한 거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면 과연 학교가 존재하는 이유가 학생을 위해서 존재할까? 아니면 학교를 위해서 학생이 존재할까? 학교를 조금 벗어나서 학원 보세요. 학원. 학원이 학생을 위해서 존재할까? 학원을 위해서 학생이 존재할까? 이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종교도 사실 사람을 위한 거니까 인문학이거든요. 그런데 종교가 정말 인문학이 접목된 종교라면 종교가 사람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종교가 과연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지 아니면 사람이 종교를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거예요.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기업도 인문학이 접목이 되면 기업이 사람을 위한 기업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기업의 구성원들을 위한 기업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기업을 위해서 사람들이 존재하는 건지 기업이 그 구성원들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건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든 분야에 인문학이 접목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사람을 위해서. 사람이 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사람이 보다 더 풍요로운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인문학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이제 매주 우리가 일주일에 2시간씩 모여서 인문학 공부를 하고 있고 또 각자 읽고 온 책을 책 나눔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목표는, 이유는 사람을 위한, 내가 사람을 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인문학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인문학이 좀 막 열풍이 불고 있고, 어느 곳이든 막 요즘 인문학, 인문학하고 인문학이 대세예요. 그런데 정말 이정신, 인문학은 사람을 위한 겁니다 라고 이렇게 부르짖는 사람들은 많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정말 이제 우리가 인문학을 하는 사람답게 앞으로 내가 서 있는 곳에서부터 나도 이제 사람을 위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자, 제가 가정주부잖아요. 만약에 이제 가정주부면, 자, 내가 밥을 만들어도 그동안 그냥 만들었다면 내가 정말 사람을 위한 마음, 그리고 남편을 위하고 자녀를 위해서 정말 어떻게 하면 보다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 것인가. 내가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사람답게 빨래를 하더라도 어떻게 하면 우리 남편이 정말 이 빨래 옷을 새로 이렇게 빨래 해줘서 준 옷을 입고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할까? 그래서 샤프란 하나 더 쓰더라도 헹굼제를 하나 쓰더라도 더 남편이 좋아하는 그 향기가 날 수 있는 거를 좀 내가 쓰고, 이런 사람, 이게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전에 한번 얘기했었잖아요. 제가 이제 논산 강의하고 새벽 2시쯤 도착했는데 아내가 설거지를 안 해놓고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2시에 설거지를 했어요. 왜 했을까요? 다음날 아침에 기뻐할 아내를 생각하면서. 사실 2시에 저도 막 강의하고 뭐 2시에 왔으면 피곤하잖아요. 이제 빨리 자야 되고. 그런데 이제 설거지를 했어요. 정말 사실 콧노래를 부르면서 막 짜증나서 막 마지못해 한 게 아니라 정말 기뻐서 정말 즐겁게 했어요. 콧노래를 부르면서 엉덩이를 살살 흔들어가면서 정말 그렇게 설거지를 했어요, 제가. 그거는 이제 제가 인문학 공부를 하면서 점점 사람을 위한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가까이 있는 아내를 위한 사람, 그리고 아들을 위한 사람, 우리 또 딸을 위한 사람. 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1이잖아요, 중1. 이제 사춘기를 막 이렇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겪고 있잖아요. 대부분 아들이 사춘기를 겪으면 좀 안 좋아야 돼요. 마찰이 좀 많이 벌어지고. 그런데 저는 갈수록 더 좋아져요, 아들하고 관계가. 아들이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굉장히 이렇게 친근하게, 굉장히 신뢰하고, 왜냐면 그건 그만큼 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아들을 위한 아빠가 될 건가. 이게 인문학적 정신이라는 거예요. 인문학의 정신은 사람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인문학을 공부했다. 그런데 아직도 사람을 미워한다. 그리고 아직도 이렇게 사람을 별로 사람 안 좋아한다. 그러면 이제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바르게 제대로 인문학을 공부를 하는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인문학은 사람을 위한 거라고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는 인문학은 사람다운 사람이 되기 위한 학문입니다. 인문학의 어원을 살펴보면 라틴어의 humanitas, 라틴어의 humanitas에서 이렇게 왔는데요. 그 humanitas는 무슨 뜻이냐? 인간다움이란 뜻을 갖고 있어요. humanitas는 인간다움. 그러니까 서양 개념에서는 인간이란 표현을 많이 써요. 우리 동양 개념에서는 사람이란 표현을 많이 쓰고요. 그런데 그러니까 humanitas, 인문학은 사람다움을 위한 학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인문학을 공부한다는 것은 내가 정말 사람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물론 인문학을 공부하면 여러 가지 좋은 장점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주장하는 대표적인 것은 첫째, 사람을 아는 사람이 되는 거고, 두 번째, 천재적인 사람이 되고, 세 번째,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요. 그러니까 인문학을 읽으면 그런 좋은 장점들도 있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 인문학을 공부하는 근본 취지는 사람다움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사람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인문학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원래 사람이 있고 동물이 있어요. 사람과 동물 사이에는 인간이 있대요. 그래서 인간의 사람인의 간자가 사이 간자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란 뜻은 사람과 동물의 사이에 있다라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가끔은 정말 사람다운 행동을, 말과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어떤 때는 사람답지 못한, 좀 심하게 얘기하면 동물과 비슷한 행동을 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